기아타이거즈 상대 박동원 십삼 호포 작렬. 기아 팬들은 화병난다. LG 트윈스의 박동원 선수가 최근 홈런포를 연일 가동하며 미친 타격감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이게 공교롭게도 기아전에서 십삼 호포까지 작렬시키고 있어서 이를 지켜보는 기아 팬들은 열불이 날 겁니다. 요즘 박동원 선수의 홈런 소식으로도 그것만으로도 화병이 날 기아 팬들인데 기아를 상대로 홈런포까지 가동하니 기아 팬들은 진짜 많이 아쉬우면서 아플 겁니다. 아마 이건 지금의 박동원 선수라면 시즌 내내 이런 소식이 들릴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기아 팬분들도 시즌 내내 이런 감정을 느껴야 한다라는 거죠. 이미 지나간 일이라도 아쉬운 건 어쩔 수 없을 겁니다. 박동원 선수가 진짜 생각외로 올 시즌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기아의 포수들이 잘해준다면 좀 덜할 텐데 그럴 기미는 아직까지도 안 보이니까요. 큰 사건으로 흔들릴 수도 있었던 이번 시즌인데 개인 커리어 하이 시즌을 만들어가고 있고 그걸 넘어서 오랜만에 리그에 포수 홈런왕이 나오는 게 아닌가라는 기대감도 상당하고요. 현재 가장 많이 나오는 박동원 선수 키워드가 참치와 포수 홈런왕이에요. 박동원 선수는 올 시즌 계속 좋은 모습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